안녕하십니까. 종북을 바로 알고 종북의 위험성을 널리 알리자 바로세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는 얼마 전 성남시장을 사임하고 지금 경기도지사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이재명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름조차 거론하고 싶지 않은 쓰레기 인간이지만 그가 얼마나 거짓말쟁이이고 얼마나 페르나 새끼인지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무엇보다 자신의 정치적 행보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세금을 물쓰듯 쓰고 있는 그 증거들과, 또 하나 정말 두려운 것은 자신과 조금이라도 다른 정치적 견해를 보인다든지 자신의 일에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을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짓밟으려고 하는 그의 양아치적인 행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재명은 천구백팔십구 년 사법연수원 십팔 기로 수료를 하고 동시대에 민변국제연대위원 위원을 지냅니다. 이천삼 년부터 사 년까지 성남참여연대 집행위원장을 지내고 이천칠 년도에 드디어 종북 숙주당 민주당에 입당해서 본격적인 종북 정치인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이어지는 자료에서 보시면 공무원이면 누구나 다 제출해야 하는 전과기록 증명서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천삼 년도부터 이천사 년도까지 전과 삼 범 집중되어 있죠. 이때가 성남시 참여연대 집행위원장을 할 때 이루어졌던 범죄 행위들입니다. 이 행위에 대해서 문제 삼자 공직자 이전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라는 쓰레기 발언을 한 것이 이재명입니다. 자, 이천십 년도에 본인이 성남시장에 되고 나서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언도받아서 최종 전과 사범이 됩니다. 이런 새끼가 감히 경기도 도지사를 하겠다니요. 자, 주로 이천삼 년도에 이천사 년도 그 양해에 걸쳐서 전과 삼 범을 쌓았던 성남시 참여연대 집행위원장 시절, 그리고 성남시 참여연대가 하는 일은 아래 사진 한 장으로 요약을 하겠습니다. 성남시민사회 양심수 전원석방 백인 시국선언 발표, 이것을 성남시 참여연대가 주축이 되어서 시위를 했던 내용입니다. 양심수라는 것은 국제적으로 이야기하는 양심수가 아닌 시국사범과 비전향 좌익수를 지칭합니다. 참여연대 이적활동에 대해서는 여기서 생략합니다. 박원순과 참여연대 편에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이재명이 페르나다라고 못을 박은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재명이 형수에 대해서 쌍욕을 했던 것, 그런 것들은 녹음 파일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 어쨌든 그 부분은 생략하고 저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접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도 어느 날 이재명의 가족이 한 자리에 모입니다. 이재명 가족은 총 사남 삼녀, 이재명이가 막내고 문제가 된 이재선 씨가 바로 위에 셋째 형입니다.
어쨌든 이재명은 그 자리에 참석을 하지 않았는데 어느 가족이나 그렇듯이 가끔은 말다툼도 하고 몸싸움도 합니다. 거기서 그런 일이 벌어지자 이재명이 경찰에 신고를 해서 경찰 출동을 시킵니다. 그 자리에서 이재선 씨 부부는 체포가 되고 경찰 조사를 두 시간여에 걸쳐서 받습니다. 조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바로 이재명한테 전화가 와서 조롱과 욕설이 담긴 그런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경찰의 조사를 받은 것이지 진위 여부가 밝혀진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신문에 이재명 형 이재선 씨가 패륜남임을 알리는 많은 기사들이 떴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이재선 씨는 공인회계사였는데 그 사무실 앞에 성사모라는 단체, 성남시를 사모하는 사람들 뭐 이런 단체가 이재명, 이재선 씨가 얼마나 패륜적이고 친모를 폭행하고 존속을 협박하고 했다라는 그 내용의 현수막을 걸면서 이재선 씨 죽이기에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이 왜 근거가 경찰서 조사가 필요했냐? 이재명 씨, 이재명이가 이재선 씨를 자기 친형을 정신병원에 감금하기 위했던 것이죠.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존속상해 협박에, 협박으로 고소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자료에서 보시듯이 그 부분은 전부 무혐의 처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근거들을 이용해서 이재선 씨를 불법으로 정신병원에 가둡니다. 그 가둔 근거가 무엇이냐? 자료에 보시면 이천십이 년 당시 공중정신보건법에 보면 시장, 군수 등에 의해서 사회에 저촉이 되는 사람을 사십 일간 강제 입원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조항을 이용한 것이죠. 이재선 씨가 이재명과 사이가 틀어진 것은 본인이 밝히기에 성남시장이 되어서 자기의 정치적 행보만을 위해서 시정을 한다라는 쓴소리 때문이었습니다. 자, 자금을 이렇게 썼다. 이것은 아니지 않느냐. 너는 정치가가 아니라 행정가다. 왜 행정가가 행정을 하지 않고 정치를 하느냐. 이 말이 몹시 귀에 거슬렸던 거죠. 그래서 결국 얘가 택한 건 존속상해, 협박, 고소고발을 하고 그걸 근거로 정신병원에 입원을 시킨 이 파렴치한 새끼가 이재명입니다. 여기까지는 형제끼리의 사이니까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재명과 이재명의 보좌관이 너무 이재선 씨 가족을 괴롭히니까 보다 못한 조카, 이재선 씨의 딸이죠. 이제 이십 대 중반 된 여성입니다. 어린 여성이 참다 못해서 페북에 해명글을 올립니다. 너희들이 우리 아빠 엄마를 죽으련 죽을 놈으로 몰아가는데 사실 이재명이가 이러이러한 놈이고 얘가 이런 일을 했고 우리 가족은 정말 뭐 묻어버리겠다, 죽여버리겠다 이런 협박을 받았다라고 페북에 글을 올리고 그 페북이 삽시간에 퍼져나갑니다. 저도 어떤 사이트에 이 페북을 잘 정리해서 올렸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글을 읽고 거기에 분노를 했었습니다만, 이렇게 이재명의 조카가 이재명에 대해서 공격을 하자 이재명이 택한 방법은 지가 데리고 있던 손가락 혁명군을 동원하는 일이었습니다. 자, 자료 보시면 손가락 혁명 동지 여러분, 이 해명을 많이 알리고 반박글을 써주실 거죠? 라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합니다. 야, 손가락 혁명군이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손가락으로도 이 나라를 뒤집을 수 있다. 뭐 지금 사실 거의 그게 기정사실화 된 거나 마찬가지지만 뒤집을 수 있다 해서 이 손가락 혁명군을 얘가 모집해서 어, 운영을 해왔고, 그 운영해오는 도중에 근 인원이 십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얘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가서 이재선이 매장을, 이재선이 딸을 매장을 시켜라. 내 조카든 뭐든 상관이 없다. 그래서 페북에 글이 삭제되고 계정이 정지가 당하고 별별 수모를 다 겪습니다. 조카한테까지 꼭 이렇게 해야 될까요? 이제 이재선 씨가 죽었으니 이 가족들은 얼마나 더 힘들고 험난한 생활을 해야 될지 참 마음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자, 이제는 이재명과 성남시민 김사랑 씨에 관한 내용을 잠시 언급하려고 합니다. 김사랑 씨의 정치적인 성향은 저는 잘 모릅니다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김사랑 씨는 성남시민입니다. 자, 성남시민이면 성남시정에 관여할 의무가 있습니다. 어떤 시정의 관여가 아니라 의혹을 제기하거나, 야, 이것은 궁금증이 있다. 너 왜 여기다 쓴다 그랬는데 돈을 여기에 쓰기로 배정된 돈을 딴 곳에 쓰니 이것 좀 해명해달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건 권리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책임자는 여기다 쓴 이유가 사실은 이러 이러 이런 것 때문이었다라고 공개적으로 납득할 만한 해명을 시켜야 합니다. 그것은 의무입니다. 권리가 아니고. 그래서 김사랑 씨가 성남시에 사용되는 자금의 운용이 잘못됐다라고 의혹을 제기하자 에스엔에스에서 소통왕 박원순과 함께 이 새끼가 많은 팔로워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소통왕이라고 자부하고 자, 자는 시간 그리고 뭐 샤워하는 시간에도 정말 에스엔에스를 할 것 같은 이런 놈이 소통은커녕 돌아오는 건 고소, 고발, 법원 출두 명령서, 그리고 벌금 통지서입니다. 그래서 일개 시민이 어떻게 감당을 해냅니까? 그런데 김사랑 씨는 전투력에서는 정말 막강합니다. 지치지 않고 계속 의혹 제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랬더니 돌아온 게 뭡니까? 정신병원의 강제 감금. 이것이 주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삼 일 동안 감금한다고 이분이 전투를 포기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려움도 있죠. 그 두려움을 가지게 하려는 거죠.
내가 원하면 널 묻어버릴 수도 있고 평생 동안 아무도 모르게 정신병원에 가둬둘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대지 말고 조용히 살아라. 이런 협박입니다. 이건 아수라라는 영화에 나오는 시장 새끼하고 정말 똑같은 모델입니다. 어떻게 일개 시민을 경찰관 두 명이 거의 납치하다시피 해서 휴엔병원이라는 병 입원을 시킵니까? 김사랑 씨 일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재명의 반대편에 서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자기 반대편에서 의혹을 제기하는 자는 철저하게 짓밟는 새끼가 이 새끼입니다. 김사랑 씨와 함께 동참해서 이재명을 끌어내리려는데 힘을 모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수정경찰서에 가서도 한 번, 두 번 아 하고 항의하는 게 아니라 일 인 피켓 시위라도 반드시 들고 너희들이 무슨 의미로 무슨 권리로 어디에서 누구의 지시를 받아서 김사랑 씨를 불법으로 정신병원에 감금시켰는지 해명하라. 해명하지 않을 시에 경찰서장 사퇴하라. 압박을 계속해야 됩니다. 쉬지 않고. 그런 투쟁 방법을 좀 설정하시고 투쟁하셨으면 좋겠다는 제 의견을 전합니다. 자, 다음으로 성남시 모라토리움에 관한 내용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팩트체크를 해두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모라토리움이 뭐냐? 지불을 못하겠다. 난 지불 능력이 없다. 즉, 내가 어디서 돈을 빌렸는데 갚아야 될 날짜가 왔고 이제 갚지를 못하겠다라고 아예 선언을 하는 겁니다. 예전에 캘리포니아에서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주지사 할 때 모라토리움 선언을 했었죠. 공무원들 월급을 못 줄 정도였으니까. 그런데 이재명이 성남시장 취임하고 나서 십일 일 만에 모라토리움 선언을 해버립니다. 성남시는 전국 내에서 광역자치를 빼고는 지방세수가 삼 위입니다. 전국의 삼 위. 돈이 탄탄한 도시입니다. 분당에 네이버 본사도 있고 거기에 아이티 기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세수도 좋고 성남에 공단도 있고 돈이 넘쳐나는 도시예요. 그런데 전임시장 이대엽이가 오천삼백억을 차관을 데려다 가져다 씁니다. 그리고 연도별 상환 계획을 다 받아서 어, 적어서 어떻게 상환하겠다까지 계획을 세워놨는데 얘가 성남시장 취임하자마자 십일 일 만에 모라토리움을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시의회에서 완전히 발끈하면서 왜 갚을 능력이 있는데 왜 모라토리움을 선언하느냐라고 따져 묻자 이재명이 근거로 제시한 게 국토해양부에서 갚으라고 얘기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시의회에서 조사를 해봤죠. 자료가 과연 있었나? 아니 왜 갑자기 갚으라고 하는 건가? 우리가 연도별로 갚겠다고 상환 계획까지 다 세웠고 보고를 했었는데 팩트체크를 해보니까 내용 자체가 없었습니다. 이의 제기를 했어도 그냥 넘어갑니다.
아니, 이런 쓰레기 새끼가 성남시의 시장을 두 번이나 했더니 성남시민들, 뭐 이번에는 다른 놈이 시장으로 오겠지만 정말 이런 것들을 경기도민들 꼭 확인하셔서 경기도를 또 얼마나 말아먹겠습니까? 거기서 오 년 할지 십 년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새끼가 이렇게 마음껏 자기 돈 아닌 것처럼 물수도 쓰고 나서 떠나면 그 부채는 다 여러분들이 감당합니다. 정말 뽑으실 때 신중을 기하셔야 합니다. 돈이 없어서 못 갚았다는 새끼가 밑에 보시면 체험에는 얼마 있다가 바로 구입합니다. 육천만 원이 넘는 돈을. 이유는 전임시장 이대엽이가 타던 게 너무 낡았다. 유지비가 더 많이 든답니다. 그러면서 직장운동부 전부 다 폐쇄하죠. 왜? 돈이 없다는 이유로. 그런데 사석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운동 코치들이 다 모인 곳에서 나는 고아들에게 밥 퍼줄 식무 하나를 더 고용하지 너네들 월급 주는 것조차가 아깝다. 왜? 너네는 이대엽이가 만드는데 나하고 정치적인 견해가 다른 사람이 만든 거기 때문에 너네는 다 나가라. 그래갖고 팔십여 명이 넘는 사람이 전부 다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됩니다. 이런 쓰레기 새끼가 돈을 아껴서 한다는 게 지금 아래 보시는 것처럼 청년배당 준다고 하죠. 이 청년배당 주면서 깡을 시키죠. 소위. 예를 들어 백만 원을 준다 그러면 백만 원을 쿠폰으로 줍니다. 그러면 이쪽에 가게에다가 깡을 시키는 겁니다. 내가 쓰는 건 칠팔십만 원밖에 안 되지만 백만 원어치를 썼다고 이야기가 되는 거죠. 지방 상인들도 문제가 많은 거, 쓰는 사람들도 문제가 많은 거, 다 술 먹고 썼다는 거 다 나옵니다. 시간상 제가 그 자료는 생략하지만 이렇게 청년들한테 먼저 돈을 주겠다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창업 자금도 아니고 그냥 술 먹고 놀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박원순이를 따르는 팔로워보다 이재명이를 따르는 팔로워가 전투력이 훨씬 막강합니다. 박원순이는 뭐 거의 이백만 정도의 팔로워를 갖고 있지만 이재명이를 따르는 손가락 혁명군들이 파워는 더 세요. 아주 아귀처럼 물고 뜯습니다. 왜? 돈이 나가니까. 이렇게 먹여 살려주니까요. 무상교복 추진한다. 무상 공공산후조리원 한다. 이게 다 정부에다 갚을 돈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모라토리움 선언의 진실이에요. 갚을 돈 다 있었습니다. 계획도 다 세워놨고. 근데 지가 모든 것들 다 못 갚겠다라고 하고 그러면 여유자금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 지 정치적 행보를 위해서 막 물쓰듯이 쓴 거예요. 그리고 부채 다 갚았다. 자, 아래 내용 보십시오. 채무가 이천십 년에 구십억 원이었던 게 이천십사 년에 천백구십삼 원이 됐습니다. 자, 부채 이천십 년에 팔백이십오억이었던 게 이천백억 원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기준입니다. 그런데 이걸 다 갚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뭘로요? 지방채 발행해서.
결국 무슨 내용이냐면 빚을 빚으로 갚은 거. 지방채라는 게 채권 아닙니까? 언젠가 상환 기한이 돌아오면 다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이자는 물론이고. 이걸 지방채 발행해서 부채 일부를 다 갚고 나서 빚을 다 갚았다, 난 능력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짓말장이 새끼가 그 얘기입니다. 김사랑 씨에 이어서 시민과 소통을 한다. 정말 역겨운 새끼죠. 시민은 지들이 이야기하는 민중만 시민입니다. 민중 중에서도 자기를 지지하는 시민만 자기들 편입니다. 그 이외의 시민은 절대로 시민이 아닙니다. 이재명한테 총살 시켜야 된다라고 그냥 유머죠, 일종의. 이걸 가지고 십사 명을 다 고소를 했습니다. 지들이 한 일, 박 대통령의 뭐 효수를 시켜갖고 그 머리를 끌고 다니는 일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사진상에서 총살 그 올렸다고 그걸 고소를 하는 새끼가 소통을 외치는 새끼입니다. 또 하나, 자, 김상진 아재, 이분이 이재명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하고 트위터에 이재명의 실정을 이야기했더니 공개 수배를 내립니다. 이 변호사라는 새끼입니다. 자기들 말로 인권 변호사라는 새끼가 트윗을 통해서 수십만 명이 넘는 트윗을 통해서 무한 알티를 하면서 공개 수배를 합니다. 시장이라는 새끼가 할 짓입니까? 반드시 이 새끼는 정말 정치인이 돼서는 안 되고 행정가가 돼서도 안 되고 공직자는 더더욱이 안 됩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극단적 이념 부분을 결론 부분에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재명이 보고 대선 후보 출마했을 때 공약이 뭐냐? 일 호가 윤석열 검사를 검찰총장으로 앉히겠답니다. <laughs> 아, 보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찢어 죽여도 시원치 않을 새끼를 검찰총장으로 앉혀서 이유가 뭐냐? 적폐를 다 청산하고 싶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그게 이재명이 꿈꾸는 대한민국입니다. 또 하나, 이 뇌구조를 하나 더 보시는 기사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재명 재벌 해체하고 전 국민의 토지 배당. 얘 역시 공산화. 누가 그러죠? 이재명은 종북은 아니지 않냐? 뭐 종북 새끼 맞습니다. 주체사상을 배웠는지 아닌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발언이나 행보를 보면 뻔히 압니다. 그리고 종북이라고 확신하는 근거를 맨 마지막에 제가 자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지를 배당하고 재벌을 해체하자. 이런 새끼가 경기도지사에 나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기도민 여러분 정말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한국이 한강의 기적을 일으켰다. 어느 위대한 지도자와 함께 정말 세계 유래상 있을 수 없는 발전을 이루어냈다. 그 근간이 새마을기입니다. 새마을운동입니다. 그래서 각 시청 관공서마다 새마을기를 달았는데 세월호 사건이 터지자마자 이 년이 넘게 세월호기를 답니다. 시청 청사에. 박원순이는 세월호 벽보를 크게 걸지만 얘는 벽보도 걸고 세월호 깃발도 겁니다. 이런 하, 정말 정말 이 총으로 죽여버리고 싶어요. 이, 이 개새끼는. 그리고 자, 시장 임시대행, 임시 권한대행이 들어와서 이재명이 그만두자마자 새마을 정신은 우리나라의 근간을 이루는 좋은 정신이지 않냐. 세월호기 내리고 다시 새마을기를 개항하더라고요. 이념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종북이라고 확신하는 근거는 김미희하고의 후보 단일화 때문입니다. 자, 나중에 이석기의 경기동부연합의 청소업체에 일감을 몰아줬다 이런 거 가지고는 저는 뭐냐, 그냥 뭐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렵니다. 다만 김미희와 이재명이 후보 단일화를 해서 이재명이 성남시장이 됩니다. 그리고 성남시장 인수위원회에 김미희의 사람들이 대거 진입을 합니다. 그 이야기는 이념을 같이 간다는 이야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칠 년도에 종북숙주당 민주당으로 갈 때 그때 통합을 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이천십 년도에 그때부터 계속 이어져 와서 이천십 년도에 종북들과 후보 단일을 하고 이천십이 년도에 또 지들끼리 대선 후보 단일을 하죠. 이 김미희란 년이 어떤 년이냐? 김명환 씨가 강철 서신을 쓴 주사파, 자생적 주사파의 정말 교주격인 김명환 씨가 증언을 합니다. 이상규, 김미희, 김재현 이런 애들은 자기가 북으로부터 받았던 돈을 선거금으로 지원받았던 인간들이다 라고 증언을 합니다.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북한의 공작금을 지원받, 이상규하고 김미희 이런 애들은 발끈해가지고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지금까지 고소 안 했습니다. 그냥 무마됐어요. 아무도 신경 안 쓰니까. 이때부터 사법부가 얼마나, 그리고 나서 김미희는 국회에 진출을 하죠. 이런 김미희와 손을 맞잡고 김미희의 사람들이 반 이상이 성남시장 인수위원회에 들어갔다는 사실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이는 종북의 순회급은 아니지만 정말 커나가는 신생 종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두려움도 없고 표면적으로 뭐 이렇게 숨기는 일도 없습니다. 잔인하기까지 합니다. 아까 보셨지만 박원순이 같은 마왕 새끼도 자기 트윗에 공개적으로 누구를 수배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 새끼가 믿는 건 손가락 혁명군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만이 나를 따르고 나를 지지한다라고 얘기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온라인상에서 아주 투철한 그 전사들로만 구성된 십만의 군사, 손가락 종북 새끼들을 이끌고 다니는 게 이재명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이재명을 과연 어떻게 저지할 수 있을까? 지난번 지지도를 보니까 뭐 남경필이 거의 세 배가 나오던데요. 낙선운동은 뭐 불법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자제하셔도 되고, 낙선운동이 아닌 이재명이 이런 새끼다라는 이런 방송이나 기사들을 꾸준하게 알리셔야 됩니다. 특히 경기도에 무슨 출신 학교가 있으신 분들, 출신 지역이신 분들, 지금 거의 살고 계시는 분들, 모르는 사람 많아요. 방송에 이제 연예, 연예인 방송까지, 연예, 예능 방송까지 나와가지고 자기가 무슨 뭐 착한 새끼고 입지전적인 인물인 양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새끼는 재벌을 해체하고 토지 공개념을 주장하는 놈이기도 하며 지금 해산된 통진당의 김미희와 손을 맞잡은 똑같은 색깔의 놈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알려주셔야 합니다. 방법이 없어요. 그거 이외에는. 지금 언론은 이재명 띄우기에 아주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성공한 남자, 가난했지만 뭐 성공한 그런 성공 스토리 이런 식으로 친근하고 소통이 있고 절대 아닙니다. 이재명의 실체를 알려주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힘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